갑자기 안을 싹 살펴보면은 뭔가 줄기 부분부터 노랗게 이렇게 시들어가는 현상 많이 보셨지 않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농촌지도사 박미홍입니다. 반갑습니다. 뜸모 현상들이 많이 나타날 거예요. 특히 조생종 하는 농가들은 더더욱, 그리고 중만생종의 농가들도 뜸모 현상은 피할 수 없는 그런 생리장애 현상이 되겠는데요. 어떻게 관리하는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따라와 보실게요.
올해는 한 3일 만에 한 번씩 줬어요. 전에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제 21일 날 이게 낙종을 했는데
예, 그 이양은 언제쯤 하시려고요?
4월 25일쯤이요.
3월 21일 날에 지금 하셨다 그랬잖아요, 치상을. 지금 이제 요거 온도 쭉 저온, 야간 온도 한번 보시면 지금 한눈에 봐도 서리 내린 적도 있고 엄청 온도가 낮아졌어요.
맞아요.
최근에조차도 서리 한번 내렸어요. 그 정도로 지금 마이너스 온도가 되는데, 이렇게 다 따져봐도 지금 이장님께서 3월 21일 날에 그 치상하고 지금까지 온도가 전부 다 10도 다 미만이에요. 이게 이제 온도 차이가 많이 나면은 생기는 전형적인 현상이에요. 그냥 거의 대부분 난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은.
매년 나더라고요.
예, 매년 나요. 낮에는 뜨거우니까 위에서 잎에서 증산작용 막 해줘요. 수분이 다 날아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밤에는 이제 뿌리에서 이렇게 물을 흡수를 해줘야 되는데 온도가 낮으니까 얘네들이 물을 흡수를 제대로 못해요. 그리고 낮에는 또 증산작용 막 일어나고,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는 이제 얘네들이 뿌리 활력이 적어지면서 시들어가는 그런 현상이에요. 사실 병은 아닌데. 그래가지고 요거는 제가 보니까 후치황이라고 하거든요. 예, 요게 이제 뜸모 전용 약재긴 하거든요. 이 뿌리 노화되는 걸 방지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낮에 여기 비닐 요렇게 찢어주시는 것도 되는데 증산작용 조금 안 하시려면은 낮에 너무 뜨거우면 차단 조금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거든요. 물도 조금 어느 정도 채워주시고, 또 이 물이 또 어떤 역할을 하냐면 밤에 지금 온도가 야간까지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낮에 얘네들이 물 머금고 있다가 밤 되면은 이 물이 또 완충작용을 해줘요. 땅은 빨리 온도가 떨어지는데 물은 천천히 온도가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물이 어느 정도 보온을 얘네들한테 따뜻하게 해주니까 온도 많이 떨어질 때도 도움이 많이 되고 그렇죠. 조금 밀파했을 때도 좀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당연하지요. 근데 이건 지금 밀파거든요.
예, 그래. 예, 조금 밀파하셨.
상자당 250g 넣었어요.
그렇죠. 그렇게 된 것 같아서, 안 그래도 밀파돼도 얘네들이 물 안에 머금고 있으니까 뿌리가 흡수를 제대로 또 못하다 보니까 그렇게 돼요. 결국은 이제 뜸모는 뿌리가 제 기능을 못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양쪽 문하고 옆구리하고 이 창까지, 예, 낮에는 싹 다 열어놔요.
예. 예, 뜯어주시는 거는 잘 하셔. 예, 맞아요. 예, 다 열어놔야 돼요.
그래도 온도계가 보면은
많이 올라가죠.
햇빛 날 때는 28도 올라가요.
예, 예, 맞아요. 지금은 전형적인 뜸모니까 후치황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이장님. 그러면 한번 또 연락 주세요, 이장님. 네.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이장님.
고마워요.
네, 연락 주십시오. 네, 수고하세요.
예.
예, 잘 먹겠습니다.
우리 팀의 막내 장지원 선생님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우리 벼농사하는 민원에 같이 나왔죠.
네.
어떻게 생각해요, 쌤? 오늘 나와보니까.
뜸모가 이제 시작이잖아요. 더 배워야 될 게 많구나.
너무 당연한 얘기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연락 주시고 열심히 저희들이 나가서 여러분들의 농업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해결!
화이팅! 안녕!